네, 안녕하세요. 잇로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애플 스토어에서 사온 아이패드 팔 세대 골드 컬러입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 가장 기본형으로 구입했고요. 아이패드 중에서 가장 싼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언박싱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박스는 아주 깔끔하게 생긴, 생겼습니다. 이렇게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따 열어주면은 아이패드 본체가 나오게 됩니다. 본체를 바로 꺼내보도록 할게요. 본체는 이렇게 상하 베젤이 약간 두꺼운 모습을 하고 있고 골드 컬러에서 화이트 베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겼고요. 디자인은 꽤 애플답게 깔끔합니다. 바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호잇! 자, 먼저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해상도는 생각보다 좀 별로입니다. 이렇게 터치 아이디로 잠금을 풀 수 있는 형태죠. Face 아이디는 지원하지 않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그 다음에 위에 유리가 사이에 감겨있고 있기 때문에 터치감은 그닥 좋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저가형 치고 괜찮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옆면을 보면은 이렇게 키보드를 끼울 수 있는 포트, 포트가 있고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고 라이트닝 포트를 아직 쓰고 있고 애플이 구라치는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폰 단자 아직도 있고요. 마지막 전원 버튼은 이 위에 상단에 아주 특이한 모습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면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뒷면은 아까 보인 것처럼 똑같은 모습이고 카톡티는 없고요. 카메라는 상당히 쓰레기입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상당히 쓰레기인 이유는 상당히 저가형이기 때문인데 저건 태블릿으로 사진을 많이 찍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애플 로고와 아이패드 로고가 이어서 있습니다. 로즈 골드 컬러나 보니 상당히 독특하고요. 다음 시리입니다. 시리는 그 애플의 빅스비 같은 건데 이렇게 한번 불러봤습니다. 아, 기다리라니요. 아씨.